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머, 여기 밑에 바닥부터 했구나.
네, 타일 바꿨어요. 여기 문짝 뜯고.
오, 대박. <laughs> 기대돼, 기대돼. 이거 그림은 어떻게 사셨어요? 너무 이쁜데.
제가 여기를 무엇을 걸까 고민하다가 렌탈을 우선은 마음에 드는 그림이 발견되기 전까지는 렌탈을 하고 싶어서 렌탈을 했는데 요즘 오픈 갤러리라고 네, 거기서 네, 네,
맞아요. 아, 알아요. 아, 거기서 렌트, 그림 렌트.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들 하죠.
네.
그렇구나. 너무 이쁘다.
이 작가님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네,
네. 되게 따뜻해지는 그런 그림인 것 같아.
네, 제목이 평화.
<laughs> 내가 띠을 완전 제대로 이해했구나.
평화. 네, 네.
여기 방도 좀 소개해 주시죠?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네.
옷이 정말 많아서 딸 둘인데 옷이 정말 많아서
오! 와. <laughs> 장난 아니네요. 와. <laughs> 이게 정말?
첫째 딸 옷만 <laughs> 걸은 건데도 하영이 옷만 걸었는데도
이게 도대체 몇 벌입니까? <laughs>
아빠 옷이 들어오지 못했다는 슬픔.
아빠 어디 있습니까, 지금?
지금 다른 방에 드레스룸을.
<laughs> 와, 여기도 옷부자시네. 아, 나중에 여기 와서 2번만 볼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옷을 좋아해서 네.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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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아니, 이거 지금 잠깐만. <laughs> 이거 지금 백장이네요. 아, 저도 딸 둘이 있는데 여기는 진짜 이쁜 옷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옷은 아니지만 우리 애기 옷도 좀 구경도 해도 되죠, 선영 씨?
네네네.
한번 좀 꺼내볼게요. 아니, 여기 지금 애기 옷 flex 오늘 영상 찍어야 되는데? 아, 이거 보세요. 어머, 너무 귀여워요. 이런?
제 좋아한다는 시크릿 쥬쥬를 한 5, 6살 때 열광해서 <laughs> 하나하나씩 백설공주랑
예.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내가 입고 싶다, 이거 정말. 어? <laughs> 어머, 내가 한번 입어볼까요? <laughs> 다 찢어져봐. 어머, 너무 귀엽다.
와.
너무 귀여워. 이거 완전 어때요, 여러분? 어울리나요, 좀?
라푼젤, 라푼 귀엽죠.
<laughs> 이것도 좀 볼게요. 아, 이거는 여러분, 이거 제가 준 겁니다.
네네, 맞아요.
이렇게 드레스 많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줬다.
아.
여기 명함도 못 내밀겠는데 이거 내가 준 건데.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아, 귀여워. 나는
돌 때 입었던.
이거 뭐예요? 이거 어느 브랜드예요?
아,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네.
모아모? 이거 너무 이쁘다. 이 브랜드 한국 브랜드예요?
네, 한국 브랜드 가려도 되나? 이거 첫째 딸이랑 이렇게 세트.
어머!
저는 약간 이렇게 비슷한데 다른 데 이렇게 입히는 걸 좋아해갖고.
어,
어머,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네. 엄마 옷도 사실 있어요.
있어요?
엄마는 치마만 있어요.
같이 입고 다녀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를 잡아주세요.
저는 약간 비슷한 듯 다른 듯 그렇게 입는 걸
내가 구경하고 있네.
여러분, 이거 너무 이쁘죠?
좋아해서. 그래서 엄마는 이런 치마만.
아,
이렇게 이거 너무 괜찮다.
네.
저는 너무 똑같이 커플로 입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매치하는 게 훨씬 이쁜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집에 그런 옷들이 많아요. <laughs> 네.
와우, 여기는 이런 또 재미가 있네. 이런 걸 보는 재미가 있다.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이거는 진짜 이렇게 되게 공단 슈즈 신기고 하면 너무 이쁘겠다.
사진 촬영할 때 이것저것 브랜드.
이거 내 스타일이야. 이거 내 스타일이야.
<laughs> 그 하영이 스타일이랑 비슷하시다. 하영이가 이것 꼭 집어서 산 거예요.
어머, 이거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 너무 이쁜데, 여러분?
어, 첫째 아이가 매일 패션쇼를 하기 때문에.
어머.
<laughs>
진짜 이쁘다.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 역시 베네똥. 베네똥은 색감을
색감이.
색감이 이쁘죠? 네.
진짜 잘 뽑지 않아요?
네, 색감이 좋아요.
I love 베네똥. 자, <laughs> 파타고니아.
네.
파타고니아 이거, 여러분.
저희도 아빠가 되게 캠핑 다니고 이러니까.
저희 남편도요.
음,
아니, 근데 사줄 거면 저희 아빠, 애 아빠도 좀 이렇게 이쁘게 좀 사줘야 되는데. <laughs> 어디서 진짜 머슴애들이 진짜, 진짜 입을 만한 거를 세트로 사준 거야. 금액이 적지도 않아요.
맞아요. 비싸.
근데 그런 걸 사준 거야. 이런 게 이쁜데.
네.
보고 있냐? <laughs> 자, 이거 너무 이쁘다.
네.
저도 파타고니아 되게 좋아해요. 아니, 그리고 이거는 버클로이잖아.
네.
아니, <laughs> 왜 애들 옷에 이렇게 돈을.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저기다.
이쁘면 삽니다.
어른이 진짜 입어도 너무 이쁜 옷이다.
저는 이런 술하고, 네, 풀이, 그리고 정말 약간 이런 색감의 이런 벨트 같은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나도 이런 거 좋아해요. 예. 어머, 선영 씨 갑자기 말이 많아지셨어요. <laughs> 원래 같이 하죠?
저는 옷가게를 하고 싶어요. 네. 옷가게를 사장님이 이거는 맞춤으로 해주시는 옷인데, 여기는 신디앤니아라고, 이거는 제 것까지 이것도, 이건 똑같이 한번 샀어요.
<laughs> 여기도 브랜드가 뭐예요? 신디 앤 리아? 어머, 이것도 커플이야. 어머, 좋겠다.
이분이 만들어서 하시는 거예요.
직접 핸드메이드예요?
그러니까 주문을 하면은, 네.
아, 맞춤 제작.
근데 시어머니가 재봉이랑 다 하셔갖고 하시는데 이분이 지금 아이를 낳으시면서 못 하셨어요.
어머. 지금 잠깐 쉬세요.
네, 이거 되게, 이거 그냥 인터넷 SNS에서
어디 있어요? 이 작업실은? 인터넷으로. <gasps> 뭐야, 뭐야. 이분, 웬일이야. <laughs> 이분.
이것도 엄마 치마.
어머! 어머, 어머, 귀엽다.
와,
이렇게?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입는 거 좋아해서.
아, 어머. 좋아. 아, 여기 이거 다 털고 싶은데 오늘 시간 관계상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자, 마저 보여주시죠. 갑시다.
그리고 지금 되게 놀라운 부분은 제가 이 아파트 구조를 알잖아요.
네네. 네네.
이 <laughs> 부엌이 그냥 여러분 완전 다른 집이 됐어요.
<laughs>
모든 것이 달라. 정말 저 타일부터 해가지고 이 싱크대 상판 여기 문 다 바꾸셨네요.
맞아요. 네. 네. 네.
좀 다 뜯어고쳤어요.
부엌은 다 뜯어고쳤습니다.
좀 설명을 해주세요.
우선은 주방이 정말 효율적이지 못했어요. 이 조리대 공간도 작았고, 네, 그래서 주방이 한 이 정도 길이까지 있었고, 길이도 넓혔고, 저는 키가 있어서 높이도 높였어요.
맞아.
그래서 싱크대 공장을 정말 많이 알아봤어요. 싱크대 공장에서 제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다 이렇게 바꿔주셨어요. 네, 그래서 하나하나 다 디자인을 제가 한 거고, 하다못해 이거 센치나 높이나 길이까지 다 제가 공간을 하고 싶은 대로 다 디자인을 해서 정말 노트에 도면도도 모르면서 도면도 다 적어가면서 제가 의뢰를 했어요.
<gasps> 그렇구나. <gasps> 대단하시네요. 근데 이것도 지금 원래 이런 거 위에도 다 없었잖아. 장판 다 맞춘 거죠.
왜냐면은 김치냉장고 하나 드릴 생각이었는데 저희가 냉장고를 한 10년 정도 쓴 게 있거든요.
네.
그럼 김치냉장고 사고 그 냉장고에 맞추면 나중에 냉장고를 바꿀 때 또 장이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그냥 냉동, 냉장, 김치 이렇게 해서 바꾸고, 네, 여기도 다 짠 거죠. 이 <laughs> 라인을 하나하나 다 맞추느라고.
아니, 근데 나는 또 이렇게, 이거 되게 서영 씨가 되게 아끼는 공간이죠.
네.
이거 알겠어. 그쵸? 너무 아기자기하게 여기도 이렇게 하셨네요.
네, 네.
너무 이쁘다.
저는 차를 좋아하고 신랑은 또 커피를 좋아해서 네, 여기 홈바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네, 이렇게 해서
해서, 굿, 굿. 저거 요즘, 저 도마가 요즘에 완전 핫하더라.
네. 도마도 네, 이렇게 이쁜 주방에 아무 도마나 드릴 수 없다. <laughs> 그래서 네, 도마 잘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 진짜 이쁘더라고요. 색깔이랑 너무 고급스러워.
그리고 이게 자석이니까 이렇게 딱 되게 네, 자석이에요.
아, 그게 자석이었어요?
두 개 같이 하나는 야채, 하나는 육류용으로 쓸 수 있어서 네, 좋아요.
아, 그렇게. 저거 뭐야? 저거 너무 귀엽다. 상추 저거.
아, 이거는 저희 점심 먹을 거 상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상추가 이쁘다는 게 아니라, <laughs> 저게 이뻐요. 어디서 사셨어요, 저거?
아, 이거요? 이거는 어디서 샀지? 네.
도움이 안 되시면 안 돼요, 이 채널을 위해서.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진짜.
아, 지금, 아, 이따가 제가 한번 볼게요.
네.
아, 그리고 여기 진짜, 여러분, 이게 그냥 저것도 다 바뀌어서 수전도 다 바꾼 거잖아요.
수전도 정말 고민 많이 해서 바꿨어요.
너무 이쁘다.
수전이랑 제가 그리고 이 싱크볼을 정말 해드리고 싶어요.
어머! 어머머머!
이 싱크볼이 블랙, 네.
웬일이야! <laughs> 이것까지 바꿨네.
이게 타공 기법이 있는데 1대1 타공으로 해서 여기에 틈이 아예 없이 이게 되게 힘들대요.
<gasps> 물때 안 나게. <gasps> 이거 진짜 너무
네, 이거 정말 요청을 해서 네, 이걸 해주셨어요.
저도 이사 가잖아. 아시다시피 나중에.
네.
그때 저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네.
물때 안 타고 너무 좋을 것 같아.
안 타고 좋아요. 그리고 블랙이라서 뭐 정말 곰팡이 이런 것도 이 항균으로 한 거래요.
항균.
네, 항균.
<laughs> 와.
<laughs> 네.
너무너무 놀라워요. 저는 좀 되게 충격적이에요, 사실. <laughs> 왜냐면 제가 이 공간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누구보다 살고 싶네, 진짜. 저 조명도 저기다가 탁, 너무 이쁘다. 근데 가장 놀라웠던 공간은 바로 여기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Follow, follow, follow me. <laughs> 따라라딴딴.